그래서 말 조심해야 된다, 말 조심해야 된다 그러면서도 말 조심이 안 되는 거야. 하다 보면 다 나와, 다 나와. 그래서 내가 맨날 말하는 거야. 말을 많이 하지 마라. 말을 많이 하지 마라. 어? 사람은요, <clears throat> 처음에는 다 조심하려고 애를 써. 다 조심해야지. 예. 그러다가 이 말을 계속 하다 보면요, 족쇄가 풀려가지고 말이 다 흘러나와. 그러면 그 말이 좋은 말만 하느냐? 안 그래요. 내가 박명숙 집사님을 딱 놓고 한 열흘 동안 딱 보고 다른 사람한테 처음에는 얘기를 해. 아, 우리 박명숙 집사님은 얼굴도 이쁘고 신앙도 좋고 처음에는 그런 얘기를 한다고. 그러다가요, 계속 흘러나가다 보면 좋은 거는 이제 밑창이 다 떨어지거든. 근데 박명숙 집사님 보니까 좀 그런 것 같아요. 그런 것 같아. 그러면서부터 시작한 게 완전히요 다 아이고. 말을 많이 하지 말. 우리의 말은요, 이게 바벨탑이에요. 바벨탑이에요. 하나님이 쳤다고 이걸 흐트러놨다고. 그래서 교회도 시험이 들 때요, 이 누룩이 뭔지 아세요? 누룩? 누룩을 주의하라 그러잖아요. 누룩이 뭐예요? 말이야, 말.